오늘은 영암군 영암읍의 시골 농가 주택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영암군청이 있는 읍 소재지 인근에 자리 잡고 있어서 생활기반시설을 가까이 누릴 수가 있는 곳입니다. 도시 접근성인 목포와 남악 신도시도 차량으로 30분 내면 갈 수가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편리할 것 같습니다. 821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하면 해당 매물로 바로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도로는 영암군청 읍소재지랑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읍소재지에서 700m밖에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영암 시골 농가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78평이고요. 주택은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습니다. 주택의 건평은 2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도 해당 매물 중심으로 모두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영암읍 소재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도시지역의 용도를 가지고 있고요. 상수도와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주택 옆에 아궁이를 따로 만드셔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몸을 편히 쉴 수 있는 구들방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로 가는 길에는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또 집 옆으로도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어디를 가든 편하게 주택 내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저는 촬영하기 편하게 마당을 볼 수 있게 진입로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큰 소나무가 마당 내에 자리 잡고 있고요. 대지는 178평입니다. 마당은 자갈이 깔아져 있습니다. 본체와 옆에 창고로 사용하는 가 건물과 그리고 왼편에는 아궁이가 있는 구들방이 있습니다. 주택 본체는 지붕은 시멘트 기와로 되어 있는데요. 지붕 위에 페인트 칠을 안 한 상태입니다. 제가 실내 내부를 살펴보니 누수 같은 그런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지붕을 새로 개량할 필요가 없이 시멘트 기와 전용 페인트인 슬레이트 기와용 페인트를 구입을 해서 붓기로 뿌리지 마시고 장대로 얼마든지 페인트를 셀프로 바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몸이 편찮으셔서 지붕을 페인트 칠 하시려다가 그냥 이대로 매도 의뢰하셨습니다. 집 외부보다 내부가 더 괜찮은 영암 시골 농가주택입니다. 주택 앞으로는 예전에 넓은 텃밭이 있었으나 주인분께서 남자분이시다 보니 관리가 너무 안 돼서 디딤돌과 그 사이에 검정 자갈을 깔아 놓으셨습니다. 텃밭을 만드신다면 디딤돌과 자갈을 걷으셔서 얼마든지 텃밭으로 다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손으로 일일이 하기 귀찮으시다면 작은 포크레인을 불러서 하신다면 금방 텃밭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외부에는 썬팅된 샤시와 폴딩 도어로 출입문을 만드셨고요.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폴딩 도어 현관문을 접고 열어보겠습니다. 신발 벗는 곳은 깔끔하게 시멘트 타설이 되어 있고요. 폴딩 도어 손잡이를 열면 이렇게 마당으로 쉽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차량도 마당 안에 4대 이상은 충분히 주차가 가능합니다. 바로 앞에는 야자 매트가 깔아져 있습니다. 주택 내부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안쪽에는 펠렛 난로와 위에는 혼합용 목재, 그리고 안쪽에는 편백으로 길게 만드셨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화목 난로 중심으로 거실이 있는데요. 거실을 중심으로 각각 방이 있습니다. 작은 거실 마루는 멀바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모두 벽면은 편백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영암군의 주택은 본체는 방이 3개입니다. 지금 해당 방은 작은 방이고요. 바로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아래의 편백과 위에 천장도 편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안쪽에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싱크대 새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싱크대 하부장 위로는 그레이 마블톤으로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지나면 마주보는 곳에 작은 방이 하나가 더 있고요. 이곳 안쪽에는 다용도실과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이 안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작은 문을 열면 세탁기가 놓아져 있고요. 중간에는 난로도 놓아져 있습니다. 난로 안쪽에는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다시 작은 방에서 나와서 현관 마주보는 곳에 문을 열면 주인분께서 거주를 하시는 안방입니다. 해당 주택은 동향 방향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마당으로 나가서 양쪽에 있는 다용도실과 구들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장독대가 있는 외부 수도가가 보이고요. 상수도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안쪽에는 잡다한 살림살이를 보관하는 곳입니다.
본채 왼편에 있는 작은 방은 구들방입니다. 한쪽에는 아궁이가 있고요. 그 옆에는 나무 장작도 보입니다. 제가 문을 열고 안을 들여다 보겠습니다. 안에는 살림살이가 있는데요. 잠금 전까지 주인분께서 다 치워주십니다. 구들방 천장을 보시면 원주목으로 서까래를 만드셨습니다. 안에 살림살이를 치우면 옛 느낌의 구들방 느낌이 잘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암읍 소재지 인근의 시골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